여러분 반갑습니다. 통일부 장관 이인영입니다. 이천이십일 KU 통일연구네트워크 학술대회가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특별히 남북관계를 복원하고 한반도 평화의 시계를 다시 돌려야 하는 이 중요한 전환의 시기에 소중한 논의의 장을 마련해 주신 김성민 인문학연구원장님과 건국대학교 통일연구네트워크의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천십육 년 첫 출범한 KU 통일연구네트워크는 현재 통일인문학연구단, 법학연구소, 북한축산연구소, 시민정치연구소 등 학내 열여섯 개 연구소가 참여하는 협력체로 발전하여 특정 학문의 경계를 넘어 학제적, 융복합적 통일연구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통일연구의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을 통해서 논의의 지평을 넓혀오신 그간의 노력과 헌신에 경의를 표합니다. 아울러 오늘 여섯 개 분과에서 사회와 발표, 토론을 맡아주신 연구자 여러분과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와 환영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학술대회의 주제가 통일의 길찾기, 지리생태, 생활 문화적 모색입니다. 한반도 통일의 문제는 그동안 정치의 영역 또는 사회과학의 전유물로 간주되었고 주로 체제 통합의 관점에서 다루어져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서로 다른 체제와 제도, 이념 속에서 살아온 남과 북이 오랜 분단을 넘어 다시 하나의 공동체로 살아가는 일은 삶의 모든 관심 주제 속에서 통합적 해법을 찾아야 하는 난제 중의 난제일 것입니다. 이번 논의의 장을 통해 통일의 문제에 대해 보다 다차원적으로 접근하고 남북의 평화와 통일이 당위적 문제를 넘어서 우리 결의 삶의 영역을 확장하고 거기서 폭발하는 새로운 상상력이, 특히 우리 젊은이들의 역동성이 새로운 백 년 우리 역사의 실효적 대안으로 제시되는 지혜와 통찰이 모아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함께해 주시는 내빈 여러분, 최근 미국의 바이든 정부가 대북정책 검토를 마치고 북미 대화의 재개를 모색하는 시점에서 북한 또한 그간의 유보적 태도에서 벗어나 정세 탐색에 시도를 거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다시 가동될 수 있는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우리 정부는 이번 달 이십일 일로 예정된 한미 정상회담을 비롯하여 긴밀한 한미 간 협의를 통해 북미 대화를 앞당기는 한편 남북 간에도 새로운 협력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서도 뜻과 마음을 모아서 통일의 길찾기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학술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